안녕하십니까. 옥션 마스터가 진행하는 패스파인더 경매 강좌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강의 주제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 사례를 통한 <clears throat> 사례 분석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에 그 3시간에 걸쳐 3회에 걸쳐서 주택임대차보호법 이론을 저희가 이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부터 한 13회 내지 14회에 걸쳐서 주택임대차보호법 사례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이게 상대적으로 조문 법률 조항은 상당히 간단한데 이게 여러 가지 파생돼 나오는 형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공부는 이 법 조문을 가지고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실제 사례를 놓고서 연구를 병행해 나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학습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저희가 지금까지 제가 이제 올린 동영상이 한 40, 한 5개 정도 되는데요. 지금까지 올렸었던 그 동영상들의 대부분이 이 주택임대차 보호, 어떻게 보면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공부하기 위한 일종의 기초 과정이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갖다, 뭘 주로 이제 이 주택이라든지 뭐 다세대, 다가구, 그다음에 아파트 여러 가지 이제 주거용 건물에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데, 주로 이제 경매를 통한 재테크라고 그러면 대부분이 이런 어떤 이 주거용 건물을 갖다가 낙찰받아서 재테크를 하는 그런 사례가 대부분입니다. 그런 면에서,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을 특히나 이 사례요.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적용 사례를 갖다가 <clears throat> 면밀하게 공부하시면은 실제 주거용 건물을 낙찰받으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이 사례를 갖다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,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 강의가 만약에 잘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은 앞부분에 관련되는 그런 동영상들이 많이 올려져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적용 사례에서 이 적용 사례 강의가 잘 이해가 안 간다는 거는 앞부분의 기초에서 뭔가가 좀 미흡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그런 경우에는 앞부분에 해당 동영상을 갖다가 다시 띄워놓고서 다시 그 부분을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다시 이 부분을 들으시면은 많은 도움이 깨우치시는데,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그 주거용 건물을 갖다 낙찰 받으시려고 할 때 일단 제일 먼저 보실 점이 바로 요겁니다. 그 타깃을 하는 부동산이 아파트, 여기서 아파트와 다세대 건물은 같은 패턴으로 움직입니다. 같은 법 논리고요. 이거 위에 결국엔 아파트 이외에 가령 뭐 단독주택이라든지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는 그 두 가지 카테고리는 다른 어떤 그 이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 좀 더 생기는데, 일단은 이렇게 그 구분 건물이죠. 이런 집합 건물로 되어 있는 아파트 또는 다세대 주택은 이 같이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니까 일단 처음에 목표로 하시는 부동산이 이런 아파트 형식인지 또는 단독주택 형식인지 그걸 먼저 일단 제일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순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요, 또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임대차 내용입니다. 임차인이 있는 그런 주거용 건물이라면 이 임대차 계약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법원에서 이제 매각물건 명세서를 만드는데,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 내용이 바로 이 임대차 계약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경매가 진행되는 그 부동산의 등기부등본을 갖다가 등기부등본에 등기되어 있는 각종 권리를 갖다 분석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가요, 요 배당요구 종기, 경매 개시 결정이 떨어지고 나면은 법원에서는 배당 요구 종기를 갖다가 결정을 합니다. 요 배당 요구 종기가 언제 몇 월 며칠인지 요거를 갖다 파악하는 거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여부, 요거는 그 법원의 접수 문건 목록을 조사를 해보면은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갖다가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오늘 공부를 할 내용은 일단은 그 임대차 계약, 임차인의 임대차 계약 내용에서 일단 전입일, 그 다음에 주택의 인도일, 그 다음에 확정일자 날인 이 날짜 세 개가 모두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그런 물건을 오늘은 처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등기부등본에 보면은 근저당권과 가압류 뭐 여러 가지 권리가 있을 텐데요. 일단 제일 중요한 말소기준 권리인 근저당권의 설정일자보다 임차인의 권리가 앞서는, 그러니까 대항력도 앞서고 그다음에 우선 변제권도 앞서는 이런 물건에 대해서 먼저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. 결국은 이 아파트 같은 이런 이제 그 주거용 건물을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을 해 나가시면은 처음에 요 정도 요런 식의 어떤 본인만의 레퍼런스를 갖다가 만들어 놓고서 시작을 하시면은 권리 분석에 아주 권리 분석이 아주 쉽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일단 그 레퍼런스를 만들어 놓고 사실 진행을 합니다. 그러니까 꼭 이 방법이 100% 옳다는 말씀은 아닌데, 제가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임대차 계약 내용과 등기부등본의 어떤 권리사항, 그 다음에 배당 요구 종기, 그 다음에 임차인의 배당 요구 여부를 갖다가 이렇게 조사를 해 놓으면은 권리 분석이 아주 쉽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단 처음 시작하시는 거니까 제 패턴을 갖다 따라 하시고, 그러시다가 이제 본인들만의 어떤 노하우가 쌓이면은 본인들만의 어떤 레퍼런스를 갖다가 구축을 하시는 게 저는 현명하시다고 판단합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이제 크게 5가지 카테고리죠. 이 부동산의 종류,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 내용, 그 다음에 등기부등본에 등기되어 있는 각종 권리, 그 중에서도 특히 가장 중요한 말소기준 권리를 이렇게 파악을 했고요. 배당요구 종기 날짜를 파악을 했고요.
그 다음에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여부를 갖다 이렇게 파악을 했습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요거를 법조문과 같이 병행하면서 다시 한번 다른 관점에서 보다 좀 더 심도 있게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전입일과 주택의 인도일이 있습니다. 여기서는 전입일과 인도일이 주민등록 전입일과 주택의 인도일이 똑같이 1월 10일이죠. 요 관련되는 법 조항을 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입니다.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 대항력 등 제1항이죠. 임대차는 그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. 이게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대항력. 이 주택 임차인의 대항력이 발생하는 그런 요건에 대해서 요 법조항은 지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주택의 전입일이 1월 10일이고 주택의 인도일도 1월 10일입니다. 그러면은 요 조항을 따라가면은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그 다음날 2길이죠. 2길부터 제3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. 따라서 본건의 경우 대항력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는 2023년 1월 10일에 2길인 2023년 1월 11일 0시입니다. 그래서 이 임차인의 대항력은 2023년 1월 11일 0시부터 발생을 합니다. 또 하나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이제 다른 정보인데요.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대항력과 그다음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우선변제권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법조항입니다. 제3조의 2 보증금 회수 제2항입니다. 제3조 제1항, 제3조 제1항이라는 게 이거죠. 제3조 제1항의 대항요건과 임대차 계약 증서상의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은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 또는 국세징수법에 따른 공매를 할 때에 임차주택의 환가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. 요게 이제 그 우선 변제권을 설명해 놓은 그런 법조항입니다. 강학상으로 요 제3조의 2항을 우선 변제권을 설명해, 우선 변제권, 여기서 이제 보증금을 먼저 변제받을 권리를 우선 변제권이라고 강학상 부르고 있습니다.
이 두 가지 권리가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어떻게 보면 핵심 내용입니다. 제8조에 가면 이제 소액임차보증금 내용도 조금 나오는데요. 일단 제일 낙찰자, 그러니까 경매에서 입찰을 하시는 분이 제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정보가 요 제3조의 대항력과 제3조의 2의 2항의 요 우선 변제권 요 내용입니다. 요 내용이 중요한 걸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는데, 일단 오늘 지금 이제 케이스 안에서는 적용 사례 1에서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은 일단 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근저당권, 최초 근저당권 설정 일자보다 모두 앞서는 그런 물건입니다. 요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. 자, 또 하나 중요한 내용을 보겠습니다. 배당 요구 종기입니다. 요거는 민사집행법 제84조인데요. 민사집행법 제84조 배당 요구의 종기 결정 및 공고 1항입니다. 경매 개시 결정에 따른 압류의 효력이 생긴 때에는 집행법원은 절차에 필요한 기간을 고려하여 배당 요구를 할 수 있는 종기를 첫 매각기일 이전으로 정한다. 그래서 제가 빨간 글씨로 써놓은 게 있는 써놓은 부분입니다. 배당 요구를 할 수 있는 종기를 첫 매각기일 이전으로 정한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부동산에서 권리를, 이 부동산에 대해서 이 부동산으로부터 배당을 받고 싶은 채권자는 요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인 거죠. 그거를 거꾸로 다시 한번 이렇게 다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다면 결국은 배당 요구 종기를 지나면은 배당 요구를 할 수 없다는 그런 결론에 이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채권자는 무조건 배당 요구 종기까지 꼭 자신의 채권을 갖다가 법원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. 물론 여기에서 예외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예외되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은 여기서 지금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9월 1일 날 일어났죠. 9월 1일 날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떨어졌는데 이 이전에, 그러니까 9월 1일 이전에 이 부동산의 등기부에 어떤 등기가 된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는 채권자, 여기서는 근저당권자와 가압류권자가 해당이 됩니다. 이렇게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전에 등기가 돼 있는 이런 권리자들은 이 배당 요구 종기의 요 조항에 요 구속을 받지 않습니다. 즉 이 사람들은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채권자에 들어갑니다.
그러면 여기서 이 배당 요구 종기의 이 어떤 그 규제를 받는, 제한을 받는 그 채권자들은 누가 될까요? 여기 이 등기부 등본에 등기가 안 돼 있는 그런 채권자들이면서 이 부동산으로부터 배당을 받고 싶은 사람들을 말합니다. 여기서는 간단하게 지금 이제 여기서 제일 요 대상이 된 사람은 여기서 요 임차인입니다. 임차인은 이 부동산 등기부에 어떠한 등기도 가지고 있질 않죠. 그렇지만 이 부동산에 대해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권리라는 거는 이 부동산의 임차 보증금을 갖다가 임차인은 이 부동산의 매각 대금으로부터 임차 보증금을 회수해야 되는 그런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채권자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. 임차인의 배당 요구가 그래서 2023년 12월 10일 날 배당 요구가 들어왔습니다. 요거는 배당 요구 종기까지 별 탈 없이 배당 요구를 한 거죠. 임차인은 배당 요구 종기 이내에 배당 요구를 하였으므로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배당 요구 종기 이후에 배당 요구를 하였거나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면 임차보증금은 낙찰자가 인수합니다. 요 말뜻은 만약에 임차인의 배당 요구가 12월 만 20일 정도 됐다. 그렇다면은 요 민사집행법 제84조에 의해서 배당을 받을 수 없게 되죠. 그러면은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은 이것으로서 날라갔습니다. 날라갔는데 임차인은 또 하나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? 요 대항력을 가지고 있죠. 대항력. 요 대항력은 눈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선 변제권은 요 배당 요구 종기까지 신고를 안 했기, 채권 신고를 배당 요구 안 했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은 소멸할지라도 요 대항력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 물건의 낙찰자가 이 미변제 보증금을 갖다가 떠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 임차인은 이 낙찰자에게 이 임차보증금 1억을 갖다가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낙찰자는 이 임차인에게 1억을 보증금을 줘야지만 이 사람으로부터 이 사람이 이 보증금 1억을 변제한 이후여야지만 이 주택을 갖다가 명도해달라고 인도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.
이 경우에는 일단은 뭐 말이 길어졌는데 일단 이 경우에는 일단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어요. 배당 요구를 하면은 결국은 요 우선 변제권이 행사가 된 거죠. 그래서 우선 변제권의 내용이 뭐였었죠? 환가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. 바로 요 내용입니다. 환가대금이라는 거는 이 낙찰대금을 말하는 겁니다. 이 경매에서의 낙찰대금이요. 경매에서 낙찰대금이 여기서는 얼마였죠? 1억 8천입니다. 자, 1억 8천을 낙찰자가 이제 법원에 냈을 거예요. 그러면 1억 8천, 낙찰자가 납부한 1억 8천을 가지고서 이제 채권자들이 그 순위에 따라서 나눠 갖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여기에서 가장 순위가 일단 앞서는 게 아까 제일 먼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, 여기 날짜가 가장 앞서죠. 이건 1월 15일이고 근저당권은 6월 1일이니까요. 그렇다면 여기서 임차인은 우선 변제권을 행사를 했기 때문에 요 조항에 의해서 보증금을 먼저 변제를 받습니다. 그래서 임차인은 1억을 여기서 수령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임차인은 임차보증금 전액을 받고 건물을 그 다음에 낙찰자한테 명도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보증금을 다 받았으면 당연히 이 사람은 이 아파트를 갖다가 낙찰자에게 인도를 해줘야죠. 그 다음에 임차인이 1억을 받고 나면은 그 다음에 잔액이 8천만 원이 남죠. 이 8천만 원 그 다음 순위, 그 다음 순위를 가지고 있는 근저당권자의 근저당권 설정은 6월 1일이니까 6월 1일로서 가압류보다 한 달 정도 앞서죠. 그렇기 때문에 근저당권자가 그 다음 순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8천만 원은 근저당권자가 모두 수령을 합니다. 따라서 이 경우에는 낙찰자는 인수하는 보증금이 없습니다. 인수하는 보증금이 없이 주택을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으면은 이 판은 완전히 뒤바뀌어, 완전히 이 결론은 완전히 뒤바뀝니다. 제가 뒤에 이제 따로 이제 그 사례를 갖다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는 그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임차인은 1억을 수령을 했죠. 즉 임차인은 임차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음으로 배당금 수령과 동시에 낙찰자에게 아파트를 명도해 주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때 임차인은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명도 확인서라는 것을 제출해야지 법원에서 보증금 1억을 줍니다. 요 명도 확인서라는 거는 낙찰자가 작성을 해줍니다. 낙찰자의 인감도장이 찍힌 명도 확인서를 법원에 제출해야지만 요 임차인은 요 보증금 1억을 갖다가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오늘은 일단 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그런 물건에 대해서 일단 오늘은 공부를 했고요. 다음부터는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변형을 시켜 나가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